안녕하세요. 광주미래병원장 박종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식중독에 대해서 세균성 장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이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질이란 세균성으로 또는 아메바성으로 두 가지 종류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그 설사를 많이 일으키는 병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많이 걸리지만은 물론 어린아이의 그 로타 바이러스에 의한 장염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세균에 의한 이질이 올 경우에 설사를 심하게 하고 곱똥을 싸고 그렇게 하면서 체력이 떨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질에 걸렸을 때는 가장 큰 문제가 탈수 현상이 오기 때문에 입원해서 수액을 보충해 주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균을 배양해서 원인균이 보통 이제 대장균일 경우가 많은데, 대장균일 경우에 그것을 제압할 수 있는 항생제는 이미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항생제를 써서 쉽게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빨리 병원을 가지 않을 경우에 탈수가 심해져서 어린아이들이 탈진하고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설사가 심해지면 빨리 그 병원에 가서 원인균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 대장균 가운데는 세부적인 strain 가운데 그 아주 좋지 않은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나쁜 종류도 있기 때문에 검사를 정확히 해서 알아내야 되고, 세균성 이질과 혼동하기 쉬운 것 하나가 아메바성 이질인데, 아메바는 세균은 아니고 원충류죠. 원충류에 의해서 이질이 왔을 때는 그 원인을 찾아서 원충류에 맞는 약을 쓰면은 쉽게 병을 고칠 수가 있으니까 하여튼 급성으로 이질이 왔다, 설사가 심하고 곱똥을 싸다가 나중에 심해지면은 혈변을 보게 되죠. 피가 대변 나오고 그러면 장염이 아주 심해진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되기 전에 빨리 병원에 가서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균을 찾아내고 혹은 아메바인지 세균인지 구분을 해서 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이제 콜레라에 걸리는 일이 없지만은 옛날에는 콜레라가 유행할 때는 설사를 심하게 해서 계속적으로 설사를 해서 탈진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항생제로 치료하기보다 탈수가 안 되도록 수액만 조절해도 그대로 생명을 잃지 않을 수가 있었는데 옛날에 그걸 몰라서 많은 사람들이 콜레라가 유행할 때 탈수로 생명을 잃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이 발달해서 이제 요즘은 콜레라 걸리는 일은 없지만은 그러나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손 씻기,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이런 것을 장려를 하는데, 손 씻기는 모든 감염 질환의 기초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장실에 다녀왔을 때도 손을 씻어야 되고 음식 먹기 전에도 손을 씻고, 그래서 나쁜 균이 우리 손에서 음식으로 그렇게 해서 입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건강 법칙을 잘 지키면은 이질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어린 아이들도 손으로 흙장난하고 여러 가지 장난감 만지고 이렇게 해서 손이 오염됐을 때 반드시 식사를 하기 전에는 손을 씻어야 된다는 것, 화장실 갔다 와서도 식사를 하기 전에 혹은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손을 잘 씻고 물건을 만지고 논 다음에도 손을 씻고, 손 씻는 습관을 어려서부터 가르쳐 주면은 자라면서도 더욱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균성 장염이나 이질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